충남대 충북대 병원장님 공통사항인데요. 지금 그 의료 인력, 지역 의료 인력 유출에 대해서 오늘 많은 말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사실은 보완하기 위한 제도가 있긴 있습니다. 지역 인재 선발입니다. 예, 40% 비율로 의무적으로 지역 인재를 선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지역 인재는 일종의 제한 경쟁이기 때문에 이런 일반 전형, 공개 경쟁보다 경쟁률이 낮은 전형으로 지역 인재들이 의대에 입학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 지역 인재 전형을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양성이 된 이후에 서울에서 전공의로 근무하는 그 비율을 살펴보면은 상당히 높습니다. 소아청소년과 같은 경우에는 72% 정도 서울에서 근무를 하는 그런 유출 모양을 띠고 있는데요. 이게 지역에 일자리가 없어서 전공의 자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지금 충남대, 충북대 모두 충원율이 정원 대비 현원이 낮습니다. 충원이 100%가 안 되고 있고, 특히 이 소아청소년과 산부인과는 충원율이 매우 낮은데 이런 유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인재, 지역 의료 인력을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 지역 인재 전형이 있으니까 보완됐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제가 그래서 비교하기 위해서 직업계고 고등학생의 동일권역 정착률을 비교를 해드리는데요. 충청권에서 직업계고를 졸업한 학생들이 충청권에 정착하는 확률이 프로테이지가 70%를 넘습니다. 이렇게 지역에 정착을 해야지, 양성된 이후에 지역에 정착을 해야지 지역 인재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지역 인재 전형과 관련해서 지역 정주와의 상관성을 어떻게 강화할 것인지에 대해서 두 분 병원장님들 간단하게 의견을 주시고요. 충남대 분원 있으시죠?
네.
예, 충북대 분원 예정하고 있죠?
예.
예, 충북대 분원 반드시 진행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의대 정원 그 증원과 함께 반드시 가야 되는 게 이 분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분원과 관련해 가지고 충남대 병원 보시면은요, 분원의 인사권, 예사권을 본원장님이 다 가지고 계십니다. 예, 근데 이게 모든 분원이 그러는 게 아닙니다. 지금 분당의 서울대병원과 부산대병원의 분원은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 역할을 보시면은 이 분원들이 이 본원과 달리 독립적인 권역의 책임 의료기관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독립적인 운영의 필요성이 있고요. 그런데 이 충남대학교 병원의 정관을 보면 세종병원장, 분원장은 본원장의 명을 받아 각종 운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근대적인 정관이라고 보이거든요. 관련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독립성을 어떻게 정관에 반영해 줄 것인가 좀 검토를 하셔서 의견을 주시고요. 충북대학교는 이제 분원이 설치가 됐는데 분원의 운영과 관련해서도 독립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의견을 정리를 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